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제 기아의 더뉴 쏘렌토 이 점 이 이제 노블레스 등급, 정말 높은 등급이죠. 높은 등급의 이천십구 년식 십만 킬로미터 탄 이제 십팔 년 등록된 차량입니다. 더뉴 쏘렌토 같은 경우는 지금 쏘렌토 에스유브이 중에 인기 일 위, 중고차 판매량 일 위를 거진 차지할 만큼 정말 인기가 좋은 녀석이라 좋은 차 찾기가 그만큼 힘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천만 원 밑으로 정말 좋은 더뉴 쏘렌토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자세하게 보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 차량이 왜 좋은 거고 이 금액대가 왜 합당한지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 차량 뭐 꼼꼼히 살펴보기 전에 이 차량의 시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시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쏘렌토는 십칠 년부터 이십 년까지 나온 차량이고요. 디젤 이 점 영부터 이 점 이까지 이륜, 사륜 뭐 구분할 거 없이 정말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이죠. 등급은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이렇게 노블레스 스페셜, 마스터, 마스터 스페셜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차량은 보통 우리가 원하는 등급들이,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으려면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 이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세는 천칠백부터 지금 한 삼천까지 매물 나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이천만 원 밑으로 더뉴 쏘렌토 중에서 가장 가성비 좋고 좋은 차 골라드리기로 했으니까 이천만 원 밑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고른 차량은 천구백팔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이천만 원짜리 밑으로 봤을 때 이거보다 싼 차량은 다섯 대가 있죠. 근데 제가 이걸 고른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싼 천칠백만 원짜리 차량은 럭셔리 등급이어서 통풍 시트도 없고 전동 시트도 없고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는 깡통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외를 했고요. 자, 두 번째 차량 같은 노블레스 등급이지만 이 차량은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도 빠져있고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경보 이런 것도 빠져 있어가지고 과감하게 제외를 했습니다. 세 번째 천팔백구십만 원짜리는 인기가 좋은 흰 색깔이긴 하지만 당연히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뭐 오토 홀드나 이런 것들 옵션이 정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이 차량도 제외를 했고요. 천구백팔십짜리를 골랐다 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이 나쁘지는 않지만 지금 팔구십만 원을 더 주고 가져갈 수 있는 옵션이 정말 많기 때문에 천구백팔십만 원짜리를 고른 거고요. 요 파란 색깔 프레스티지도 뭐 정품 내비게이션이나 여기 옵션들 빠져 있는 거 사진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도 제외했고, 그 바로 밑에 있는 요 흰 색깔 팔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도 사구 안개등까지 들어가서 좋았지만 어, 그 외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천구백삼십만 원을 주고 이 프레스티지 등급을 구매할 바에 오십만 원 더 주고 제가 설명드린 천구백팔십만 원짜리 옵션 가득한 차를 사시는 게 이천만 원짜리 밑에서 정말 가성비 있게 키로수 적정 키로수 타면서 어, 좋은 매물 가져가실 수 있는 거라 딜러로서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 상태 먼저 보시죠. 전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닛이나 범퍼 부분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전방 감지기 사구 안개등까지 라이트 부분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좌측면 외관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휀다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외관 상태는 다크 그레이 색깔이기 때문에 뭐 사실 스크래치가 조금 나도 잘 안 보이는 색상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차량은 스크래치나 문콕도 없이 지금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상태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칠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지금 앞쪽이랑 같게끔 칠, 팔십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컨디션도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우측면입니다. 우측면 앞쪽 휀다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좌측면이랑 같게끔 외관상 큰 하자는 없습니다. 찌그러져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하지만 중고차기 때문에 여기 플라스틱 부분에 정말 이렇게 미세하게 생활의 스크래치 정도는 눈에 보입니다. 우측면 휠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고요. 쭉 휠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네, 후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트렁크 lid나 뒤 범퍼 부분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더뉴쏘렌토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안에 뭐 침수나 이런 거 흔적 전혀 없이 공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울거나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가죽 시트 상태 유지 중이고요. 천장부 부분도 이렇게 오염되거나 담배빵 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일 열 시트 상태 역시 운전석 쪽 특히 엉덩이 쪽 부분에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일 열도 가죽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고요. 천장부도 전혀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오염되거나 대시보드 부분도 부착물에 흔적이 크게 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UVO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시면 어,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좌우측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션 쪽 보게 되시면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이거 walk-in 시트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 뒷좌석까지 전좌석 열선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고른 이유기도 하죠. 측후방 감지기, 차선이탈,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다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쪽 보게 되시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러까지, 그리고 뒤쪽에 오토 와이퍼, 오토 라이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키로수 지금 십만 사백사십팔 킬로미터 지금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저랑 같이 더뉴 쏘렌토 옵션 많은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봤고요. 오늘의 주제는 이천만 원 밑으로 차량을 고르는 거였습니다. 적정 키로수 탄 매물 중에서 설명 같이 보셨듯이 가장 등급도 좋고 옵션도 좋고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의 이 와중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은 매물이었습니다. 물론 돈을 우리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백만 원만 더, 이백만 원만 더 이러면 사실 끝도 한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천만 원이라는 상한선을 둔 겁니다. 더뉴 쏘렌토를 이천만 원 아래에서 가장 가성비 있게 고르다 보니 이 차량이 일등인 차량이 됐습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 이렇게 뿅 띄워드리면 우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 우선 제가 픽을 했을 때 옵션만 좋고 금액만 좋다고 선택을 했을까요? 아니죠. 엔진 미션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가져가셨을 때 문제 없을 차량 선별해서 또 갖고 나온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 렌트력이 있지만 뭐 회사 돌리는 그런 렌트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쉬운 게 이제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지만 썬루프 있는 모델 최저가 이제 가면 한 이천이백, 이천삼백 줘야 되는데, 물론 그 돈을 지불하시고서라도 이제 이 더뉴 쏘렌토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전화 주시면 또 썬루프 있는 매물 중에서 최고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놈으로 이렇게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이 좌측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저희 필승모터스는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니즈, 그리고 원하는 가성비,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 기준까지 합쳐가지고 정말 좋은 차량 골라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믿고 맡겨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구입하신 부대 비용 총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생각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에게 전화 주시면 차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이 차량 엔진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좋은 차량이었고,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